어, 삐루가 한번 찾아보겠다는데?
아씨, 또 없냐?
운동 몇 분 할 거야? 십 분? 왜 갑자기 운동을 결심하게 됐죠? Why? 이번 제주도에서 힘들었어? 뭐가 제일 힘들었어? 삐루? 삐루 때문에 런닝머신을 결심하게 된 거야? 삐루 제압한다고? 다 닦았습니까?
응.
하루 다 가겠네.
야, 더 올리지 말고 그냥 걸으라고 그래.
올리지 말고 그냥 걸으라고?
위에서 그냥 걸으라고.
무슨 말이야? 올리지 말고 하라는 건 뭔 말이야? 런닝머신에 올라가지 말고 걸으라고?
러닝머신만 올라가서 속도 올리지 말고. 못 알아들어? 아들? 못 알아듣냐고 착 착 알아들어야지.
아무도 못 알아들을 것 같은데. 나 운동하자, 누나.
집에 그 신발 신어야 된다.
삐루 그만해. 그만해, 삐루. 누나 또 어디 갈까봐 지금. 어?
저 밖에 다 듣는다, 소리가.
그럼 삐루 훈육해야 되는데 어떡해?
그럼 무식하게 공격을 하면 어떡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엄마가 구해줘.
간식으로 사사사사사. 맞다, 그냥.
간식으로 살살살살?
응.
그러다가 맨날 엄마 욕, 아이씨 이러잖아 엄마.
아씨, 또 없냐?
패션이 귀엽네.
응. 어우, 여기 올라오는 것도 좀 힘드네. 됐어? 오, 오, 오. 야, 이래갖고 못하겠다.
제대로 못 쓰겠어? 왜? 기울어져 있어? 뒤에 먼저 받침할 거 없나? 이거 평지로 만들게 바닥을? 됐어? 준비됐어? 조심해. 빠르다.
어, 빠르게 하지 마. 천천히 해.
이게 제일 천천히라니까?
아, 그래?
빠르지?
응. 엄청 빠른데? 스피드 속도에는? 와, 이거 속도 올리고 걷고 이랬는데.
중심 잘 못 잡는 것 같은데.
응.
허리를 피지 못해. 앞으로 넘어질 것 같아.
어, 어.
그지?
꺼봐, 꺼봐.
큰일 났네.
그냥 바닥 걷는 수밖에 없다. 이제 러닝머신도 안 되겠다.
밖에 나가서 걷고 그래. 오늘 별로 안 추운데.
그래, 그래야 되겠다.
와, 근데 이게 속도가 이렇게 체감이 다른가?
어,
완전 느렸었는데.
어.
어, 지금 깜짝 놀랐어.
나도.
지금 우리 정지 상태 아니야. <laughs>
속도 막 느려가지고 걸으면서 넷플릭스 보고 이랬는데.
응, 응. 영화 보고 막 이랬는데. 괜찮아, 비나?
나가서 일단 걷고 가자.
그래, 나가서 걷고 와.
삐로 데리고 가가지고.
응.
이리 산책 갈까? 산책 가? 바로 멍충이 산책에 나가서. 나갑시다. 오늘 라이브도 무슨 얘기 할까요? 무한 뉴스처럼요? 그동안 궁금하셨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누나의 건강 소식 어때? 상태가 어, 어떻게 변했는지. 안 똑같잖아. 맨날 똑같지. 안 똑같은 거를 안 똑같다고 솔직하게 말씀드려야지. 벌써 힘들지? 말하는 게 힘든데 지금? 운동? 아예 걷기만 해, 걷기만. 다른 거 지금 체력 뺄 그게 없어. 뒤꿈치 지금 닫고 있어? 닫고 있어? 춥지 누나? 안 추워? 비료가 속도를 맞추기 시작했다. 입술이 천천히 걸어야 돼. 얘도 다리가 안 좋아서.
날씨 좋다, 오늘.
비료가 속도 왔어. 이 자식이 말이야.
집에 가서 덜덜이 한번 할게, 덜덜이. 그걸로 근육을 좀 깨우자.
깨워?
응.
일어나! 이렇게?
어,
너 혼자 와. 혼자 와.
어.
여기 오른쪽으로 한 바퀴 돌아서 들어가자.
응.
아니 이렇게 들어가자. 너무 아파트 다 보이니까 단지가. 아무도 우리 어디 사는지 모르잖아. <laughs>
집에 뒤꿈치 들린다.
이거 무슨 꽃이야? 가짜 아니야? 가짜야? 진짠가?
가짜다.
진짜야? 아니 가짜네.
어, 가짜야.
가짜를 붙였나 보네. 아이 깜짝이야.